개구리 두 마리, 라일락 다섯 송이, 라일락 다섯 송이 아저씨 한 명.
Today, a judge said the case will move forward against the Nashville music producer charged in a brutal assault and kidnapping.
And that is what is so scary about this whole situation. This man working with these big name celebrities.
그 얼굴이 형체도 없고 어, 전체가 짙은 보라색? 되게 심했어요. 상상할 수도 없이.
제 머리채를 잡고 벽에다가 계속 부딪히게 했으며 그가 청소기를 잡더니 제 목을 가격했습니다. 상처에 뜨거운 물이 닿자 너무 괴로웠고 너무너무 고통스러웠습니다. 제 옷을 찢기고 알몸인 상태로 때렸습니다.
April was even crazier. He had took her head and put it in the toilet and hit her head against the back of the toilet and then filled a tub with water.
이 여자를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은 나밖에 없다. 저는 이해가 됐거든요. 신이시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신이라고 자기 말에 절대 복종을 해야 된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다. 너도 네 모든 걸 다 버리고 나를 따라야 된다.
내 목숨이 자기 건데 왜 네 맘대로 하느냐. 그리고 병원 침대에서 성폭행을 당했죠. 네.
평생 몸종 계약서를 썼어요. 내 모든 거 하나가 그 사람 것이라는 거죠. 저를 또 나체로 영상도 찍었어요. 그래서 그걸 뿌린다고 했어요, 인터넷에.
개구리 일곱 마리 사이다 세 병, 단추 한 개, 단추 한 개.
이제 그거를 가로 세로로 맞춰서 낱말을 맞추다 보면 이제 문장이 형성이 되죠.
I can only speculate that maybe he was physically abusive to her. He was the king, and she was like a servant.
형수가 막 뭉탱이가 반탱이가 돼 있고 그러니까 한 달에 한 한 번 정도는 받지 않았을까 싶어요.
앞으로는 넘어가지 않으면 그런 준비는 돼 있으세요, 각오가?
어, 아직이요. 그 ex-wife 또한, 그녀 또한 저도 이제 두려운 대상이거든요.